자, 451번. 0,0이랑 2분의 파이에 대해서 얘를 5등분했대. 여기를 5등분했대. A가 얼만데? 2분의 파이. A가 2분의 파이. 5등분 했으니까 나누기 5 하면 되잖아. 그럼 한 칸에 얼마? 10분의 파이씩이네. 그럼 P1의 X좌표는 10분의 1파이, P2는 10분의 2파이, 10분의 3파이, 10분의 4파이. 얘가 2파이가 10분의 5파이 이렇게 되는 거네. 5등분. 5등분 했다 그러면 나누기 5 하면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Q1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? Q1의 좌표는 y는 5 코사인 x에 들어갔잖아. 맞지? 그러면 Q1은 5 코사인 10분의 1파이, Q2는 5 코사인 10분의 2파이, 5 코사인 10분의 3파이, 5 코사인 10분의 4파이. 됐네. 얘들 자체가 그냥 길이지. 이만큼 길이니까. 그거를 다 제곱해서 더하래. 자, 제곱하면 25 앞으로 나오고 코사인 제곱 10분의 1파이 더하기 코사인 제곱 10분의 2파이 더하기 코사인 제곱 10분의 3파이 더하기 코사인 제곱 10분의 4파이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얘도 아까 자 앞에서 다 했던 문제 마찬가지로 이거랑 이거랑 한 짝이네. 왜? 코사인 제곱 10분의 4파이는 코사인 제곱에 얘 2분의 파이에서 10분의 1파이 뺀 거잖아. 그럼 얘는 코사인은 2분의 파이에서 사인으로 바뀌고 사인 10분의 1파이고 제곱이니까 부호 상관없지. 얘, 자, 이렇게 할까? 얘랑 얘랑 더해서 1, 얘랑 얘랑 더해서 1. 그래서 최종 답은 25에다가 1 플러스 1 얼마?